민주당이 다시 흔들립니다. 정청래 대표가 1인 1표제를 강행하자 내부 반발부터 가처분 신청까지 오늘 국회가 요동쳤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1인 1표제는 당원 주권정당의 핵심이며 전당대회에서 약속한 사항이라 반드시 이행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국회의원 중 반대는 없다면 논란을 정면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일부 최고위원은 숙의 부족을 지적했고 당원은 절차적 쿠데타라며 효력정지 가처분을 냈습니다. 제도 개편이 내부 충돌로 번지는 상황입니다. 1인 1표제가 시행되면 TK 강원처럼 당원이 적은 지역은 영향력이 줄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특별 배려가 필요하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민주당은 역할 재정립 TF를 가동해 논란을 조율하기로 했습니다. 정청래의 추진력과 지역 우려, 내부 반발까지 1인 1표제는 민주당 권력 지형을 흔들고 있습니다. 전국 핵심 이슈 계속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려주세요.